조준점을 빼고 한다는 거는.
아, 근데 저 감으로 충분히 맞출 수 있어서. 아! 아! 아니야, 도박 아니야. 도박 아니야. 믿어봐, 님들.
시작.
아! 아.
아! 이것이 바로 리다이준.
아. 아. 그래도 이 정도면은 서전아서 씨.
아니, 아니 근데 그렇게 갑자기 오셔가지고 에임 없이 도전, 이게 너무 무한 도전인데요, 이거?
아, 근데 보니까 이길만 했는데
너무 무모한 도전.
말이야.
에임 이씨 한두 번 더 해볼까요? 아니, 네.
에임 이씨요? 오케이, 저 준비됐습니다.
에임 있나요?
네, 에임 있어요.
네, 시작.
아. 어. <clears throat>
왜 이렇게 위도를 이렇게 잘하지?
이게 사실 말이에요. 이게 제가 하는 1대1은 그 헤드샷 허용 그거여서.
아, 헤드샷만.
예. 제가 하는 그 1대1은 그 리그 룰, 예.
아, 헤드샷 룰로 해도 제가 이기지 않을까?
어? 나머지 계정 하나까지 걸고?
<laughs> 아, 또요?
딱 3개 있거든요?
세 개요?
예. 헤드샷 허용으로. 조준선 없이.
차징 헤드샷만인 거죠?
예, 그죠.
아, 오케이.
아니야, 마지막까지 걸었어. 나는 닉변을 시켜야겠어.
그 아이디가 딱 3개 있죠?
네, 딱 3개 있어요.
근데 그 3개 다 닉변하신다고. <laughs>
네. 아, 잠깐만, 이거 어딨더라? 네, 활성화 됐어요. 마지막 자존심이거든요?
5선승입니다.
예.
자, 마지막입니다.
오케이.
오케이. 준비, 시작. 아니, 아니,
이긴 사람 3만원.
오케이! 오케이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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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뭐야, 바로 시작이에요?
근데 꼬라고 하길래.
오케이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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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예? 아니, 이거.
마지막 하나만큼은 아니 되옵니다.
아, 이거 괜히 했나? 아씨.
여러분, 닉네임 생각하고 계세요.
머리가 안 맞는데?
준비.
준비, 시작. 이걸.
아! 시작.
아!
3대1이죠.
아니 이거 왜 맞냐? 아니 머리가 왜 맞지?
4대1이죠. 가자!
준비 시작. 이것도 안 맞아.
잠깐만, 총알!
준비 시작.
나이스.
와!
가자! 와! 마지막 자존심 지켰다. 이걸로 하면 다 이길 것 같은데?
와, 이거 머리, 아니 근데 머리가 왜 안 맞지?
이거 뭐야? 뭐야, 몸샷밖에 못 때리셨어요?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니 그게, 아니 아까는 머리 잘 맞췄잖아요.
죄송합니다.
아니 아까 계속 머리 맞춰가지고 이겼는데 이거 머리가 안 맞네요? 아니, 한 번만 더 해볼까요?
한 번만 더.
시작. 뭐야? 왜 맞지 또? 이거 머리 뭐지? 아, 에임. 아, 이거 컴퓨터 사인 페이더로 이거
뭐야, 모니터에 코딱지 붙여놓은 거 아니야?
Let's dance another way.
좀 찍었네 모니터.
아! 안 찍었다고요.
아, 이건, 아,
안 찍었다고요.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, 이거.
이게 해보자 한번.
오케이, 오케이.
고.
아, 방금 훅 샷 맞은 건데.
아니 이거 에임이 없는 게 더 잘 맞는데요? 아, 꼼수 씌셨네.
왜? 에임 없이 하시세요?
하고 있어요 지금.
아, 오케이, go go.
아, 미안. 오케이, 막판하고 끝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에임 없이 안산저격수 잡아본다. 고.
아니, 나 왜 가만히 있지? <laughs> 아니, 무빙이.
님들 뭐 할까요? 뭐 할까요? 안산 팬테지 몸개 전문 아무것도 못해준. 아, 뭔가 나랑 연관이 돼야 돼. 그래야 그 진 의미가 있어. 안산 전용 메르시래. 안산 전용 메르시 나쁘지 않은데? 님들 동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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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의 이거 나쁘지 않다. 태준님 저는 정했습니다.
아, 예, 말씀해 주실래요?
이거요.
안산 전용 메르시요?
네네.
안산 전용 메르시는 뭐 충분히 할 수 있죠. 예.
예.
참고로 이 아이디 닉변하는 거예요?
아! 그렇게 되는 건가요?
아, 예, 예, 그쵸. 왜냐면 이 아이디로 1대1 하고 있었고요. 그리고 어떤 아이디로 닉변을 한다고 먼저 말씀 이런 게 없었었기 때문에, 예.
아, 이렇게 가신다.
이거밖에 안 해요. 근데 다른 아이디 다 배치도 안 받는데 이거밖에 안 했어요.
아, 아예 그냥 블리자드 로그인을 안 하시구나.
뭐 하긴 하는데 근데 많이 하는 걸로 하는 게 낫겠죠? 안산 전용 메르시 맞나요 이거? 아, 이거 본계정으로 하네. 아.
여러분, 저는 오늘부로 이제 네이버 슈퍼릿 검색입니다. 저는 안산저격수도 아니고요, 안산 스나이퍼도 아니고요, 이제 안스도 아니고 네슈검이랑 이제 안칼로 이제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칼국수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칼바. 칼바.